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어제 당근마켓에서 교환을 했던 사람 포장 영상 2편 교환을 했습니다. 네. 제 직거래였는데 제가 얼굴을 마주하기가 좀 그래서 바꿨습니다. 학교 분실물 보관함에다가 그걸 교환하게 됐는데 이거는 지금 먹고 왔습니다. 이번 아침 시간에 또 와, 한번 열어볼게요. 이 시계 요즘에 잘 있나요? 이 스티커가 뭔가 되게 많이 덕지덕지 붙어있는데 이게 아니면 어떡할까 생각이 들어요. 맞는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와, 대박이다. 네, 맞아요. 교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써있었고요. 이렇게 써있어요. 애긴 것 같아요. 메모지를 주셨어요. 너무 예뻐. 시계 있으니까. 미쳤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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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나봐. 메모지도 봐. 이거는 진짜 여러분 해자입니다. 텀블러도 이렇게 주시고 오트밀도 한 이렇게 주셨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덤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. 이거랑 우리 유진이 메모지랑 이 메모지, 펭귄, 너무 수영장이 있는 애? 이런 되게 예쁜 각종 메모지를 넣어주셨는데 진짜 저는 유진이 메모지가 너무 포카 메모지가 너무 이뻐요. 근데 무엇보다 예쁜 게 이 시그, 이게 포카가 이 시그가 한정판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그가 사야만 나오는 거거든요. 대박이다. 이게 제가 교환했던 것보다 시그가 높아요. 0.300 해가지고 지금 가위로 포카는 0.2짜리인데 와, 너무 예쁘다. 그럼 하자도 1도 없이 깔끔한 거 보이세요? 뒷면도 진짜 깔끔한 거 보이세요? 전 처음에는 되게 쉽게 활약을 해주시길래 이게 시그 분위기랑 안 맞네요, 탑로더가. 그러면은 탑로더를 하나 더 꾸며야겠습니다. 나중에 꾸미는 영상으로 또 올릴게요. 할게요, 할게요, 할게요. 와, 너무 예쁘다. 이것도 하나 넣을게요. 이렇게 생각하면 제가 준 너무 수치해 보여요. 백봉도 스티커를 너무 예쁘게 꾸며주셔가지고.